네, 오늘 <clears throat> 살 길을 선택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큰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에 몇 가지 유형이 있음을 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큰 문제라도 한번 해보자고 정면 돌파를 시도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힘을 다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죠. 또 두 번째로는 회피형이 있습니다. 어, 힘들고 어렵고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암담하니까 어, 마치 남의 일처럼 자꾸 뒤로 미루고 어, 잊어버리려고 하고 어, 그렇게 시간만 끄는 거죠. 어, 세 번째로는 타협형이 있습니다. 자기 한계를 인정하고 어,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구별하면서 어, 가급적이면은 해결의 길을 모색하려고 하는 그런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만약에 결혼을 해서 살아가는 부부의 경우라고 생각한다면은 그 회피형의 사람을 배우자로 어, 만나서 같이 살게 되면은 그 상대자의 마음은 저 숯검정처럼 시커멓게 타들어갑니다. 문제는 하나도 해결된 게 없는데 시간만 질질 끌고 이렇게 하면은 답답해서 죽으려고 하겠죠. 어, 여러분들 함께 사시는 모든 분들은 어떤 일들이든지 간에 뒤로 미루고 회피하고 모른 척하고 이런 분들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에 머물 때까지 가나안 사람들은 거의 무대응으로 일관했습니다. 어, 두 번째의 경우인 회피형처럼 아무 대책도 없이 그냥 별일이 없이 지나가기를 성문을 굳게 닫고 그냥 견디고 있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이 일 후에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는 여리고 성과 아이성이 함락된 후에라는 뜻입니다. 두려움 가운데 웅크리고 있던 가나안 원주민들이 여리고와 아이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듣자 사태를 긴박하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곧 머지않아서 자기들에게 닥칠 생사 문제로 인식이 되어서 더 이상 회피만 하고 있을 수 없는 환경이 되었다고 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한 가지는 연합전선을 형성하고 적극적으로 저항하려고 하는 시도가 구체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봅니다. 우리 다 같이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이 요단 서쪽 산지라는 말은 가나안 내륙의 고산지대를 어, 말합니다. 어, 예루살렘이 있는 그쪽 감람산을 포함해서 남북으로 길게 이어진 이 고산지대를 말하는 것이죠. 어, 평지는 그 내륙의 고산지대에서 남서쪽으로 이어지는 낮은 구릉이나 골짜기나 어, 이렇게 형성된 지역을 말하고, 레바논 온 레바논 앞 대해 연안이라는 것은 지중해에 맞닿아 있는 연안의 넓은 평야지대를 의미합니다. 이 말은 결국 온 이스라엘이 다 그렇다는 것이죠. 이곳에 살고 있는 헷 사람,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모든 왕들이 이 사태의 전말을 듣고 이거 심각하구나, 이대로 앉아서 당할 수 없다, 자, 이렇게 인식을 했던 것이죠. 그들은 일제히 한 장소에 모였습니다. 여기 보면 일심으로 모였다는 말은 일제히 군대를 한 지역으로 소집시켰다는 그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가나안 전 지역의 사람들이 총력 결집해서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서 했다는 것이죠. 목적은 이스라엘과 맞서서 전쟁을 해서 이겨서 그들의 위기를 돌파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들도 이전에는 각 족속 간의 이해관계에 있어서 어, 거기에 따라서 서로 원수도 맺고 이렇게 살았겠지만 지금은 자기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공동적인 이스라엘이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일심으로 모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 이들은 오래지 아니해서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어, 패하게 되므로 전멸되는 어, 이러한 결말을 맞게 됩니다. 그런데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들과 달리 화친조약을 맺어서 목숨을 건지려는 이러한 움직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기브온 사람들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이 가나안의 일곱 원주민 가운데 히위족에 속하지만은 다른 히위족을 비롯한 가나안의 모든 원주민들과 마음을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 대적하는 것이 대세를 거스르는 일이라 파악하고 화친을 도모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피할 수 있었고 모두가 죽음을 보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의 선택이 그들을 살린 것입니다.
여러분, 선택 이야기하면은 많이 듣던 이야기 나오죠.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합니다. 엘지의 전신인 금성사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내건 슬로건인데, 금성사 가전제품을 사신다면은 십 년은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후회할 일이 없을 겁니다. 그때 금성사 제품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심지어는 뭐 천구백팔십 년이 아니, 아니고, 어, 지금, 지금 제가 엘지 선전하는 거 아닙니다. 그 전에 금성사, 어, 그때에 제 처갓집에 가게 되, 가면은, 어, 이렇게 뭐 먼지가 묻어가지고 막 이런 선풍기가 하나 있는데, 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샀는 거예요. 그게 아직까지 돌아갑니다. 요즘은 겉만 번지르하고, 저희 집에도 선풍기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목이 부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전기 테이프로 돌돌 감아가지고 아까워서 그래 이제 쓰고 있는데, 뒤에를 대면은 여름날 보면은 뜨뜻해서 이거는 선풍기가 여름에 쓰지 않고 겨울에 온풍기로 쓰면 좋지 않겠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그때 선풍기는 지금 벌써 육십 년대니까 벌써 오십 년이 넘었는데, 어, 이러한 선풍기가 뒤에 대본 모타가 얼마나 좋은지, 어, 열이 전혀 안 나요. 지금도 돌아갑니다. 그래가지고 그 회사에서, 어, 이게 선풍기 있다는 걸 알고, 어, 좀 주면 우리가 최신 좋은 거를 바꿔줄 테니까 달라는 거를 안 줬어요. 어, 어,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 다음에 그에게 주어지는 결과가 이렇게 다르게 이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저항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화친을 선택할 것인가에 따라서 그들의 민족적인 운명이 달라져 버리는 겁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시도한 직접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요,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게 행한 일을 듣고 했습니다. 들었다는 것이죠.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함락하고 그 백성들을 전멸시킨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자기들 차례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 다음은 우리구나. 기브온은, 어, 그 위치가, 어, 아이성에서 보면은, 어, 북서쪽으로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걸어서 두 시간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자기들에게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아이성을 함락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바로 우리 차례다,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이성의 함락 소식은 이들에게 엄청난 압박으로 다가왔고 맞서 싸우든지 아니면 화친을 시도해야 하든지 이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맞서 싸운다는 것은 승산이 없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지금까지 일어난 이스라엘과 관계된 모든 일들을 그들은 잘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아 가지고 살아난 그런 예가 없었다는 것이죠. 구 절과 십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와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했습니다. 당시에 세계 최강의 나라가 애굽입니다. 그런데 애굽의 왕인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하던 자리에서 보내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 직접 행하신 열 가지의 재앙을 그들은 들어서 알고 있었고, 그들이 탈출하는 걸 후회해서 추적했던 바로의 그 강력한 군사들이, 그 병거들이 전차잖아요. 홍해에서 다 수장되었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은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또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에 살고 있던 이 헤스본과 그리고 갈릴리 동쪽에 있는 길르앗 지역 이 바산을 상당히 넓은 땅입니다. 그곳에 있는 이 두 왕을 쳐부수고 그 땅을 차지한 소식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길갈이라는 곳에 머물면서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함락시켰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우리 차례구나, 싸워도 이길 수가 없구나, 그렇게 인정을 했던 것이죠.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화친하지, 그렇게 화친 조약을 맺으면 살 수 있지 않겠냐. 화친 조약도 쉬운 것이 아니에요. 만약에 받아들여지지 아니하면은 저항하는 것보다도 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기본 방침이 화친이 아니었거든요. 들어가면은 모두 다 죽이는 겁니다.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멸절시키는, 하나님께서 진멸하라 그러죠. 진멸이라는, 다 죽이는 것을 진멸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여리고나 아이성의 화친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용서, 용서해 줄 테니까 항복해라. 그런 말을 전혀 안 했어요. 무조건 그냥 쓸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브온과도 화친을 요청하지도 않고 저들이 화친을 요구한다고 해도 그것을 거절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지 않고서는 살아날 길이 없다고 판단하고 꾀를 낸 겁니다. 마치 그들이 이스라엘과는 이해관계가 전혀 없는 아주 먼 곳에서 온 것처럼 꾸몄던 것이죠. 사 절 오 절 보십시오. 꾀를 내어 사신의 모임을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화친을 위해서 사신을 선택하고 아주 먼 곳에서 오는 사람들처럼 초라한 행색으로 꾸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 진영 길갈로 파송을 한 겁니다. 길갈 진영에 이른 그들이 말합니다. 육 절에 보면 우리는 먼 곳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의심을 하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화친 의사를 밝혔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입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가 화친을 요청하지만은 대등관계에서 화친을 요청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인으로 모시는 우리는 당신들의 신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봉신조약을 맺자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어? 그건 좀 생각을 해볼 일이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왜 그렇습니까? 멀리 있다면은요, 민족 간에 문제가 발생할 게 별로 없어요. 원래 원수는 가까이 있는 사람, 서로서로 잘 지내는 사람. 원래 부딪히는 사람들끼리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일본하고 우리가 가까이 있으니까 저리 원수 관계가 됐잖아요. 우리는 저 남미에 있는 칠레하고 원수 아닙니다.
유럽에 있는 프랑스하고 우리가 원수 좀 될 뻔하는 부분이 있다가 그쪽에서 뭐 반환해주고 뭐 이렇게 해서 또 잘 지냅니다만은 그 옆에 다른 나라 스페인 이런 나라하고 우리가 원수 관계 아니에요. 이탈리아하고는 정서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탈리아. 이천삼 년도에 성지순례 갔더니만은 우리가 한국 사람인 걸 알고 막 버스 지나가는 막 욕을 하는 거예요. 월드컵에서 졌다고 우리한테 <laughs> 그 전해에. 이해관계가 딱 형성되면은 사람의 관계가 이거 좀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멀리서 왔다니까 앞으로도 서로 뭐 싸울 일도 없고 진멸하라는 하나님 말씀에 걸리지도 않을 것이고, 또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해마다 뭘 갖다 바칠 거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어, 이 화친조약을 꼭 뭐 거절할 이유는 없겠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이런 봉신관계의 화친조약은 주인국가, 주권국가, 주인국가에서 올 때는 신하국을 향하여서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충성이에요. 딴 맘 먹지 말고 충성하라는 거예요. 그 대신에 그를 보살피는 그런 나라의 입장에서는 그들을 지키고 보호할 의무가 있습니다. 만약에 문제가 발생하면 가서 대신 싸워주고 지켜주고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호수아가 다시 그들에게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재차 확인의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들은 바로 대답하지도 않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들먹이면서 자기들이 가지고 온 마르고 곰팡이가 핀 떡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집에서 올 때는 이게 뜨끈뜨끈한 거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래 됐네요. 얼마나 먼 데서 왔으면 뭐 이렇게 됐냐는 거예요. 그리고는 낡은 가죽 부대와 낡은 옷, 그 낡은 신도 보여주면서 긴 여행길에서 이렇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를 비롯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그 낡은 증거물들을 보고서는 그들이 멀리서 왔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우리 조약을 맺읍시다. 우리가 당신들을 살려주겠다고 하면서 그들과 맹세를 해버렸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화친 조약이 경솔한 것이었다는 것은 십사 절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했습니다. 여호와께 묻는다는 말은 그 당시에 우림과 둠밈이라는 음, 그걸 통해 가지고 어, yes, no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주로 그렇게만 했거든요. 어, 그 간단한 일인데도 하나님 앞에서 조약을 할까요? 말까요? 안 물었다는 것이죠. 그냥 해버렸어요. 그들이 조약을 경솔하게 했다는 사실은 딱 사흘 만에 밝혀져 버렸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걸어서 두 시간 걸렸다고 합니다. 아이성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든 백성들이 지도자들을 원망했어요. 세상에 제대로 좀 해야 되지. 왜 그렇게 했느냐고 그 경솔한 행위를 원망했지만은 그래도 그들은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자고 약속을 폐기하자고 하지 않고 그들을 살리려고 했던 그 약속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그 맹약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기게 된다면은 자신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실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온 가나안 땅의 주민들이 진멸의 대상이 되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같은 가나안의 주민이면서도 살림을 받고 오히려 그들을 치려는 이들로부터 이스라엘 자손들로부터 보호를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이후에 계속 이스라엘 자손들 사이에 살아남게 됩니다. 그런데 유의해 보아야 될 대목은 이 화친 조약을 체결할 때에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책망받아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을 그 이후에 어디를 우리가 살펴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왜 이 중요한 결정을 할 때에 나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고 책망을 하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 하나님의 본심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가나안의 원주민들이 진멸의 대상이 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고 잔인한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비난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의 원주민들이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진멸의 대상이 되게 하신 것은 우선적으로 보면은 그들은 우상숭배와 그 문화가 너무나 극심했어요. 하나님께서 사백 년을 기다리셨어요. 더 이상 용납하지 못할 정도로 극심하여 하나님의 미워하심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우상숭배 문화는 그냥 뭐 섬기는 정도가 아니고 자기 자식을 제물로 바쳐서 죽여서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우상을 섬긴다면서 온갖 음란한 행위를 서슴지 않는 바로 그러한 문화였던 겁니다. 만약에 그들을 살려주고 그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게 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영향을 끼쳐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안 믿는 사람처럼 돼버릴 거예요. 어떤 분 그런 이야기를 하시대요. 예수 믿는 게 좋은 것 같기는 해도 예수 믿으면 재미가 없지 싶다 그래요. 왜요? 아니, 술도 안 마시고 뭐도 안 하고 뭐 아마 잘은 모르겠지만은 우리 주일마다 말이죠. 어, 맥주 파티하고 하면 아마 이 지역 주민들 다 몰려올지 모르겠어요. 맹성맹성한 정신으로 그건 뭐 하냐고, 그거 재미없어서 예수 못 믿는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법 안에 살아가는 것들이 어쩌면은 우상숭배와 죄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 재미없는 삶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죄성이 있는 우리들이 자칫 방치하면은 안 믿는 사람들이 날 닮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들을 닮아버려요. 우리가 그들처럼 그렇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들에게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 잔인하고 그 이상한 그런 우상숭배의 문화에 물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진멸하라고 하셨던 겁니다. 그러나 라합과 같은 개인이나 기브온 사람들과 같은 이러한 공동체가 하나님께 나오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너는 모리아족인데 안 돼. 너는 히위족이니까 안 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질 않았다는 거예요.
어쩌면 그들이 하나님께 묻기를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성급하게 조약을 맺은 것도 하나님 앞에 살 길을 찾아 나온 기브온 사람들을 살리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중, 그 사랑의 의중, 살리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반영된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찌 보면 좋은 일보다도 안 좋은 일들이 우리들에게 더 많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라도, 어떤 여건이라도, 어떤 상황에 있다고 할지라도 과거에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혹 바로 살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오늘 우리 부른 찬송처럼 천부여 의지 없어서 내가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로 가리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거절하시는 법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절박한 문제 앞에 있다면 하나님께 원망이나 불평하지 말고 맞서서 싸우려고 하지 말고 손들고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러면 살 길이 열립니다. 모두가 죽겠다고, 모두가 안 되겠다고 하더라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받아주세요. 그에게 은혜를 주세요. 그에게 살 길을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어쩌면은 인생이면서도 절박하지 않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과연 몇이나 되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한 번은 반드시 정말 절박한 그런 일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이건 피해갈 수 없는 거죠. 우리는 다 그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아무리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같이 서는 것이 아니라 그 홀로 외롭게 그 자리에 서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우리 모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인 주님께 나오는 이들을 한 번도 너는 안 돼, 너는 나쁜 짓 많이 했으니까, 너는 이렇게 했으니까 안 돼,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